네, 여보세요? 아, 네. 아우, 백화점 가셨어요? 아, 뭐 또 그렇게.
뚱녀?
아, 무슨 옷을 사요. 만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. 아, 그냥 넣어주세요. 그냥 마음만 받을게요. 아, 뭐, 그렇게 해. 또 그렇게까지.
대박이다.
네, 알겠다. 그래요.
어머, 뚱녀야, 뚱녀. 뭐 샀대?
온통 내 뭐 어떻게 입힐까 먹일까 그 걱정만 하고 있잖아, 지금.
열려놨다, 진짜.
왜 그렇게 날린 거야? 왜 한번 <laughs> 빠지면 헤어나오질 못하네, 남자들이 보통은.
바스트 때문에 그런가 보지.
고진감래라고 오래 기다리니까 또 이런 복도 있고 그러네.
진짜 인연이다. 그렇게 소개팅 받아가지고 마음에 들기 쉽지 않은데. 육구라서 조금 아쉽기는 한데 뭐 좀 딜딜거리면 어때요? 잘 부추겨가지고 서로 재미 보다가 그리고 즐기는 거지 뭐. 외로운데.
남의 순수한 사랑을 그렇게 매도해도 되겠어요? 천박하게? 에?
아유, 질투나서 그래요. 그냥 한 소리죠 뭐.
아우, 친하니까 봐줬다 내가. 그렇게 얘기야 속이 후련하냐 지금?
미안해요.
어머, 이게 뭐야?
<coughs> 왜?
옷을 샀대, 속옷을.
속옷? 만난 지 얼마나 됐다고.
이 팬티는 똥이 묻지 않을까?
뭔데? 봐봐. 아,
이 싸변태네 이 새끼 이거.